해야지.
반창고 딱 붙이고. 그거 이렇게 대고 이렇게 가야 돼.
청태, 청태부 두꺼운 놈을 확
몇 살이요, 마누라가?
어, 백말띠, 말띠.
어, 그 언니구만.
말띠가 연, 아, 그러면.
언니지.
아, 말띠.
나가 닭띠니까.
우리가 이제 섰으니까 그래요.
오십사 년생이요.
어.
우리 친구들은 어, 많아, 여기 여기도 그러고 나 우리 마누라도 그러고 또
어, 맞아요. 오산, 오사년에. 말띠가 많아. 친구, 친구 부인들이. 아, 너 앉아봐. 내가 사진 하나 찍어줄게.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너 니가 여기 앉아봐.
동영, 동영.
나 하나 찍어줄게. 아이고. 너, 남만 찍지 말고.
희, 희수 와이프도 그러고
아, 여기 앉아봐라니까 경화 저니까 내가 너를,
그 많아.
말, 말띠들이 보통이 아닌데.
너를 찍어줄게, 한번. 이걸로? 해, 해줘봐, 그럼.
이거 여기서 찍으면 돼.
그러니까 어떻게
이거 빼,
앉아요, 앉아.
열, 열고. 열고.
이거 갖다 사세요.
아까 안 놀고 찍어, 찍은 거 아니야? 그것만 누르면 돼. 중간 가시면.
아, 알았어. 그러면.
야, 이거 갖다 다 찍으세요. 오케이.
됐어. 그럼 내가 자네 마음대로 찍을게, 이제. 이게 샀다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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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여행 재미가
예, 예.
아, 이게 맛, 맛보고 찍으면 안 되지.
없습니까? 인터뷰, 인터뷰.
예.
대장님, 오늘 재미가 없습니까?
인터뷰.
어떻습니까?
감사합니다. 잘 먹고 즐겁게 잔소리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어, 예, 우리 기사님은?
저는 맞춘다.
예,
그리고 이제 내가
네, 정말 재밌었어요.
어, 예, 예, 예.
한마디, 내가 한마디 더 할게. 동어, 동어 씨발로인데, 동어 씨발로 욕을 너무나 많이, 많이 해갖고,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욕을 하지 마시고, 욕, 욕을 하지 마시고.
아, 욕을 많이
예,
오늘 기분, 기분
먹었다고.
고맙습니다.
좋습니까?
이렇게 욕을 많이 해요.
아, 이쁘게 사세요.
네.
어, 이거 박금지 아니야, 이거?
네.
이거 재밌냐?
안경 벗어버려?
재밌냐?
네.
예.
정우, 너가 앉아봐.
여, 여가 여, 여수, 여수, 아니, 강, 거기서 여수항입니다.
그거 앉아보라니까. 아, 여기 케이블카 오는 경관을.
야, 여수항이 미항이라서 진짜, 아, 예쁩니다.
아니, 저, 여기 앉아봐라니까.
이 다리고, 야, 이거, 이거 보세요.
너 사진 하나 찍게 앉아봐 좀.
케이블, 케, 케이블, 아니, 이거, 이따 찍어도 돼. 아, 연세라니 다, 말만 키게 불어.
그 지나가 보면 안 되죠.
예, 동영상이야.
그러니까 안 지나갈 때 찍으려고 그런 거지.
음. 야, 멋있네, 여수. 응, 응. 이게 다, 이게 다리.
아니, 다리, 이거 안 탔으면 후회한다니까. 내가 그래서 타자고 했잖아.
음, 아, 멋있다.
내가 시킨 대로 하면 된다니까.
음, 음.
뭐 타지 말자고 또 지랄하고.
야, 이거 한국어만, 여수항.
야, 타본 사람 안 탄다. 아, 타지 말자고.
아니, 난 원래 타, 작년에도 와봤고요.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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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친구들끼리는. 근데, 이제 알아본 친구들이 있으니까.
우리, 우리 회장님 인터뷰 한마디.
아, 선동호가 술 안 먹으면 욕을 하는데 술 먹으면 욕, 욕을 존나게 하니까 동호 술 절대 광명시에 가서 주고 그 안에 주지 말자고 그래.
예. 어. 아, 우리 기사님 그거 아닌데? 그런 사람 아닌데?
나, 나 그런 사람 세상에 좋을 제일 좋은 사람이야.
그렇게 절대 내가 거기 그런 사람 아닐 것 같은데, 우리 대장님 인터뷰를 잘못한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얼마나 멋진 놈이 잘난 놈인데.
근데 욕을 찍으면 한참, 한참 있는 게 맞아?
어? 어? 알았어요. 그런 거 알아서 하세요.
아, 너, 너 찍어주려니까.
네 알아서 바꾸세요.
이게 맞냐고.
한의사님, 오늘 기분 좋습니까?
예.
그래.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나도 좋습니다.
네, 찍힌 거야.
야, 박금재.
응.
어제 기분이 어떠냐, 여행이, 기분이.
응?
어, 여수 온 기분이 어때?
아, 좋지.
너무 좋지?
어.
무지하게 좋지?
어. 여수 와서 이게 캠퍼 타기는 처음이네.
어, 오늘 저, 저, 된장국 한 그릇 먹으니 얼굴이 반질반질하네.
아까 정자가 그러더만, 그 정자가 성매가 제일로, 세상에 제일로 빠른 게 족빠지게 달린다니까.
어, 이거 여수항입니다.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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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존나게 달린다니까. 정자가 있다가 아니야, 더 빠른 게 족빠지게 달리는 게 더 빠르다고.
콘도로 타고 그래서 왔다 갑니다. 왕국, 야, 이거 보세요. 어, 여, 여수 시내 전경.
아니, 존나 아우게 달리는 것보다 젖이 빠지게 달리는 게 더 빠르다.
여수 시내 전경입니다.
정자가 그러더라니까. 나는 깜짝 놀랐어.
아니, 존나게 달리면 되지.
아, 요거, 요거, 요거 빼고, 요거, 어, 뭘 빠져, 씨.
저 빠지면은 얼마나 달려면 빠져버리네.
그렇지.
씨, 씨,
압력이 얼마나 당했으면 빠져, 그래.
예, 빠져.
왜 빠져?
고무신 탄내가 나버려야 돼, 시장놈으로.
맞아. 그래야 정신 빠지지,
아,
예.
압박이.
아, 진짜 여수 멋있네.
아,
오지 말아라.
예,
한번, 한번 쳐다봐라, 이거.
다음부터 너 오염된다.
어, 나 안 와야 되겠네.
이게 응.
어.
다음 내 오지 말라 그래.
우리 오늘 총무님 고생이 많아요.
아니, 내가 안
아니야, 나는,
우리 임신 어르신이요.
와야 되겠어.
응. 어때, 어떻게,
보통 일이 아니네.
나는 그래도,
어떻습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보통 일 아니야.
아, 기분 아주 좋아. 너무 좋아.
어, 아, 예.
그리고 내가,
소문내지 말아라.
응, 응,
오래간만에 이거 한마디 할게요. 총무도 이, 이런 걸 표현, 표현해가지고 예약하고 뭐하고 그래야 하는데, 처음 내 평생 친구들 이거 하는데 펜션 예약하고 뭐 먹고 하다 보니까 진짜 처음 해보니까는, 와, 진짜 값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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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아유, 고생했네.
이제, 이제, 나,
고생이야.
음, 예.
나, 나중에는 편,
아, 우리 초, 우리 초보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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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절, 절대 안 해, 이제. 그러니까. 박수! 내가 그래서 어제도 화를 낸 이유가, 난 만화가 뭘 사오고 뭐하고 그러면 만 원, 만 원 미만은 적지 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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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근데 지영이가 다 적어놓고 그것이 구만 팔천 원이래.
음, 아,
뭐 칠천 원 주고 사고 육천 원 주고 사고 그걸 안 적어버렸다고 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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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만 원 다 적어놨더라고. 꼼꼼하니 한, 한 시간 진짜 살림 자로 참 똑똑해요.
음. 그래요.
진짜요.
진짜 고생했어.
친구들 다, 친구들 다 알죠.
예, 알죠.
근데 만원 그러면 이게 내가 뭐 사오란 거 이것 좀 뭘 사고 조금씩 오, 육천 원, 칠, 팔천 원 한 게 한 열 번 하니까는 팔만 팔천 원, 구만 원이 나 그걸 안 적었어.
음, 그쵸.
한시에 널 싸납쟁이요.
아니, 그래서 나는 친, 아주 싸납쟁이라니까.
음.
그래서 친구들한테 그 어제 누가 그러더라고. 뭐, 뭐 오만 원 갖고 뭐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화를 난 거야, 내가. 그래서 뭐, 씨발, 내가 구만 원 다 내가 영수증 받아서 놨으니까 만한테.
대장님, 요건 빼고 해요.
아니, 그게 그래서, 그래서 내가 그 영수증 만한테 줘갖고 내가 계산을 넣는다고 그래서 화를 낸 거야, 어제 내가.
인터뷰인데 요걸 넣으면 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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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참기 잘했어.
참았어, 참았어, 잘했어.
음,
이번에, 이번에 경험해서 다음에 갈 일 있으면 네가
잘했어.
음.
또 해야 돼.
참는, 참는 자의 건강이 있나니.
아, 야, 진짜. 이, 근데, 한, 한연단이 이거 나는요, 컴퓨터고 돈 텔레뱅식고 나는 카드가 없어.
걔도 하던 사람이 해야 돼.
여태까지 현금만 갖고 써요. 이거 아무도 못해.
그러니까 너는, 너는 오늘날까지 세상을 그렇게 편하게 살았다는 얘기요.
이게 카드, 카드가 없는 게 그렇게 편하지. 그러니까는 그걸 마음나가 다 인터넷 보고 찾고 주민등록번호도 불러라 그러면 연원 불러라 그러면 연원 부르고 배달람, 배달람 다 이렇게
편하게 산 거지.
야, 야, 우리가 물, 우리 거냐고?
해야 되니까. 내 거, 내 거, 내 거. 근데 만화가 지영이만 다 해준 거야.
벌써 다 와보네. 아, 서운해.
그게, 그게 똑똑한 거지.
아, 좀 더 길게 했으면 좋았을 거야. 짧다.
아, 이게 뚜껑이 안 닫으면?
그, 저기가, 어? 마음씨가 넓어서 그런 거예요. 적은 사람 같으면 누가 그렇게 한대요? 안 해요.
야, 친구들 하지만 우리 만화 명품이라니까.
안 해. 누가 그렇게 해.
그냥 생활력 강아지.
요, 요 좀 들고 있어. 떨어지지 말 들고 있어. 들고, 들고 있어. 떨어지지 마.
알았어, 알았어.
어.
나 물, 물.
아는, 아, 저기 한 사람들은 귀찮다고 안, 차, 안 하지.
아, 다, 어, 다 오래.
누가 그런 거 신경 써.
몇 분 안 걸리네. 좀,
밖에 사는 애 알아서 하세요 그러지.
좀 작다.
그렇지.
음, 좀 짧아.
말하고 나는 못하게 다 해.
그럼.
좀 섭섭해. 서운하다.
또 봐봐라. 시장 갔다 오고 정자한테 전화하고 정자가 귀밑에 샀어? 또 화장지 샀어? 그리고 또 뭐, 뭐, 정, 정자가 또, 야, 그, 저, 화장지도 한 통 가지면 안 돼.
물도 있었어?
다섯 통 갖고 와야 돼. 뭐, 뭐, 우리가 뭐 이사집 가냐? 이사집 가냐? 화장품을 큰 여섯 개짜리 한 통을 사야 된대.